창쟁이장 총쟁이 됐어. 말하는 거 봐. 창천? 그립습니다. 리메이크.
누가 멘탱이?
그러니까.
나.
저랑이면 전사지.
그 사람.
아예 안 아프다.
아예 안 아프다. 아, 닌자 너무 좋다.
이거 근데
정말 영원히 닌자예요.
지금이 아니구나.
뭐야, 나 왜 천? 아, 그냥 먼저 맞았어요.
잘 됐어?
아야.
몰라, 대충 되겠지.
1시야 들어갑시다.
여기 1번, 1번들
1시야
시야 들어가.
모여, 1번.
들어가요.
한 명 더 와, 한 명 더.
거기 사람이 모자란데?
한 명 더 와!
맞았잖아요.
뭐야? 아니야, 세 명.
청소까지 4명이야.
아, 내가 맞았어.
청소까지 4명이라고.
왜 저기야?
아, 그래.
아, 나 그쪽에 땡겨진 건데?
원래 여기 아니야? 이미 늦었어.
이거 어글 관리해주세요. 어글 관리해주세요.
내가 할 때는 둘 다 남쪽에서 받았어.
어글 관리.
아, 알아요.
알았다고.
<laughs> 말이 많아.
안 돼. 잔소리 해야 돼.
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돼. 다 구했다고.
아, 이제 광딜 오는데, 에이, 뭐 이런 거 뿌리고
아, 우리,
맞아,
도망가면 돼.
음,
어글 관리 안 하는 딜러들 개 많아. 안 돼, 안 돼. 혼나야 돼.
이거 안 아파. 관리 안 해줘도 돼.
오케이. 안 맞겠지.
음.
왜 나야?
아니, 저거 물리 피해량 달고 있는 상태에서 누구 맞으면은 죽는다니까?
그걸 왜 봤어?
구슬 박지.
그러니까 어글 튀어서 평타를 맞는다고.
탱커님, 저 자각몽 없어요.
대박네.
그래서요.
죽으세요?
이거 가생이에 깔고.
쫄 님이 아니라고요?
쫄,
누가.
님 어글 8이
쫄 죽여.
님 왜 씨발. 뭐야, 이거.
건강해.
밑으로, 맨 밑으로 가야 될걸, 그거?
아니, 님이 도탱인데 왜 지역을 잡았음?
맞아.
미쳤음?
맞아.
돌았네?
님 주먹 나고서 도발 안 했잖아.
서피.
도발했음.
어그로가 왜 그래?
그러게 어그로 이상한데? 검체가?
그러니까 어글을 관리를 해야 된다니까?
아니야, 아니야. 그거 치고 너무 이상해.
없잖아, 어글이 님은.
아, <laughs>
이게 뭐지?
뭐야?
내가,
어휴.
가백 맞았어, 가백.
아, 미친.
<laughs>
나 신속마로 푸테 감았어.
좋아.
오케이.
패패패.
이제 딜리에 박아요.
패패패.
안 박아도 돼.
저거 구슬 누가 박아?
아, 이거 박아야지.
하나 박아야지.
아, 딜리밋을 안 박아도 된다고.
이거 캐스터가 박지 않나?
그냥 대충 아무나.
아파, 아파.
맞아.
그럼 제가 계속 서브 볼게요.
아, 나 이거 예전에 이거 하다가 PC방에서 잔 적이 있는데.
나 기억나, 그날. 나랑 같이 돌고 있었어.
아, 진짜 더 이상 못하겠더라, 이거. 좀 심해.
7천이 안 되네.
어,
님 뭘로 왔는데? 닌자?
이거 약간 가생이에 있어야 피하기 쉬워요.
안 움직여도 됨.
근데 또 선 넘으면 뒤져.
근데 부당하세. 너 일반에서는 했을 거 아니야, 그래도.
그렇겠지?
저거 맞아보세요. 즉사이즈.
맞아보라고? <laughs>
아니, 살려줄게, 살려줄게.
부활은 너가 하는 거지?
음,
내가 살려준다니까, 내가.
가만히 좀 있어. 정신없게.
정신사납게. 정신사납게 아니야.
누가 뭘 안 맞았구나? 맞은 줄 알았네.
맞지. 여기서 맞으면은 완전 쪽팔린다고.
뭐야, 뭐야, 뭐야. 시마이죠?
슛. 이제 갓브금 나온다, 갓브금.
어.
이게 무슨 부금이 나오지?
아마츠카제.
아마츠카제.
아,
빰빰빰빰빰 하는 거.
내가 갈게.
어, 너, 님은 고무전기 뭐 아무거나 뭐 어쩌고저쩌고 하라고.
해야 되나?
그냥.
뭐 야전 어쩌고,
그래, 뭔가를 했어.
뭐야?
<laughs> 늦었어.
<laughs> 선, 뭔데?
대충 광이 오겠지.
내가 성소일함, 성소일. 이걸로 다 돼.
아, 그냥 가만히 둬도 게임이
이 브금 때문에 참았다, 진짜. 아, 맞았네.
어, 이런.
위험한데요.
일바들, 일바들. 왜 한 명 모자라? 아, 닌닌이구나. 마다다. 이거 끝나고 발차기 와요. 뒤로, 뒤로, 뒤로.
토네이도 킥! 킥!
맞는데 뭐.
소환사냐, 이거.
안 해도 돼. 그러면.
이거 또 빨간 애들끼리 다 하면 안 됨.
음, 어?
아, 알았어.
본모노가.
그거 멀리 깔아야 되지 않아요, 단차?
응, 응, 응.
내 길을 막니?
축지 타, 축지.
그거 해줘요.
리밋 끝.
비비.
아, 요즘 여기서 끝나는구나.
PS에서 PS에. 아, 없구나. 상단이 안 되는구나. 아니, 위성저격 뭐야.
잠깐.
와, 개다 개.
수고, 수고.
와, 요즘 걔는 신기하게 생겼네.
제가 어딨어? 저게 된가요? 왜,
제 거니까 다, 파편 빨리, 빨리 봐. 이거 내 거란 말이야.
이제 이대로 신용 가?
맞자. 신용?
저는 가도 되고.
빨리 입찰해.
몇 번가?
가야 될 사람, 5번 가.
다섯 번 할게.
아, 내가.